안녕하세요. 에코튜닝 아산본사입니다. 오늘 경기도 남양주에서 스카니아 사구공 이천십육 년식 어, 덤프트럭 작업을 지금 하고 차주분하고 지금 시운전 중인데, 어, 차주분이 예전에 한번 다른 타사 제품을 달고, 어, 한번 시운전을 해보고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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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별로 변화가 없어서, 어, 탈거를 환불을 하시고 다시 저희한테 우연치 않게 연락을 주셔서 지금 장착해서 지금 시운전 중에 있, 있는데요. 우선 차주분의 한번 솔직한 얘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어, 사장님 예전에 한번 그 다른 타사 제품을 다시고 그때 어떻게 됐는지 한번 좀 얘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이제 우연히 유튜브를 보다가 어떤 그 이제 그 컨디션 좀 더 한층 더 업그레이드를 한번 좀 시키고 싶어가지고 저도 이제 한 삼 년 전에 그런 좀 와류 쪽으로 이제 관심을 이제 유튜브를 이제 보게 돼가지고 타업체를 방문을 해가지고 와류를 한번 장착을 했었어요.
예. 예. 예, 예. 아, 그, 저, 저기, 그, 수원에 있는 업체 말하신 거죠?
예, 예, 예.
맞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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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장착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나는 이제 이제 기대감을 많은 기대감을 기대감을 걸고 거기에 내가 생각했던 거 엔진 출력, 엔진 소음, 뭐 어떤 뭐, 뭐 뒷당김이라던가 엔진의 그 주행 질감이라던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예, 예.
그 진짜 그 전문가들이 말씀하시는 어 이거를 장착하면은 하, 이런 거 이런 이런 부분이 뭐 어? 그런 게 엄청 향상이 되고 업그레이드 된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유-, 그분들이 가-, 하시는 광고에 대한 거 말하신 거죠? 유튜브에 나-, 나왔던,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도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큰 기대심을 걸고, 어, 제 차에 좀 부족한 출력, 뭐, 엔진 사운드, 주행 질감, 뭐, 기타 등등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탄력 주행 같은 거, 예, 그런 거.
예, 예. 예, 예.
되게 엄청 기대를 했었는데, 아, 장착을 하고 이제, 이제 정말 빨리 이제 그 다음날 오기만을 기다리면서 이제 일을 상차를 하고 이제 저기를 한번 과연 체감을 느낄 수가 있는가, 과연 그런 말, 그들의 말처럼 그런 게 과연 정말 효과가 있을까 해서 이제 늘 다니던 코스죠.
예. 예, 예. 예.
예, 늘 다니던 코스를 갖다가 짐을 싣고 이제 그 고개를 넘어 고개를 만나면서 이제 좀 이제 좀 밟으면서 어떻게 좀 이렇게 올라가는데, 어? 아, 이거는 좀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완전히 이거는 정말 아닌 거예요. 효과가 전혀 없는 거예요. 효과가.
예, 예.
효과가 전혀 없는 거예요. 야, 이거 내가 혼자 속으로, 야, 이거 뭐지?
예.
아, 이게 뭐지? 아, 이게 그 뭐 장착했을 때하고 안 했을 때하고 별로 차이가 없- 못 느끼겠, 못 느끼겠는 거예요. 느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예, 예. 예.
아, 이게 좀 학습이 아직 덜 돼서 그런가 보다는 그냥 생각하고 이십 일 정도를 계속 장착을 다녀봤죠.
예, 예.
아, 다녀봤는데 빈차일 때나 그렇고 집실 때나 그렇고 뭐 탄력 주행이라던가 뭐 차의 어떤 그 출력, 출력적인 그런 부분이라던가 엔진 사운드, 아, 이런 게 전혀 체감적으로 전혀 느끼질 못하겠다는 거.
예, 예.
못 느끼겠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아, 근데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뭘 환불을 받았지만, 환불을 받았지만, 아, 근데 이번에 또 이제 제가 한번 그런 실패를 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요번에 그, 그 이병남 사장님의 그 에코튜닝 제품을 어떻게 지인 소개로 알게 돼가지고 이제 장착을 해봤는데, 아, 이거는 솔직히 이제 제가 솔직한 심정으로 내가 지금 빈차로 지금 주행 중이지만서도 주행 질감이 바로 오네요, 체감이.
예, 예. 예, 예. 네. 예. 우선 사장님이 우선 저희 제품을 선택한 계기가 저희가 제작 과정에 대해서 그 만드는 과정이라든가 다, 다 충분히 보시고, 예, 그걸 이제 검토하시고 이제,
네. 아, 그럼요. 검토하고 유튜브도 보고 꼼꼼하게, 아, 과연 저것도 내가 한번 이제, 왜냐면은 저 같은 사람 같은 경우는 이걸 처음 하는 것도 아니고 그 전에 한번 좀 재미를 못 봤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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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장착해서 효과를 못 보셔서, 예, 예,
제가 기대했던 장착의 효과를 못 봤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아까 좀, 어? 어, 이거 장착하기 전에도 이방현 사장님하고도 전화통화로 이렇게 많은 부분에 대해서, 아, 이런, 이러한 부분이 내가 좀 그런 게 또 있었기 때문에 좀 많이 좀, 어, 우려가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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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번에도 또 그러면 또 그러지 않을까. 또 심지어 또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또 어떤 그 센서 경고등 그런 어떤 공기 과잉 공급이라 해가지고 한번 또 센서가 들어와가지고 또 센서도 또 갈았단 말이에요. 또 그런 또 아픔이 있었기 때문에 더더욱 또 내가 또 심혈을 또 생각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었던, 없었던 부분이고, 근데 이번에 이제 이거를 장착하고 나서 이렇게 한번 내가 주행을 해보니까, 아, 확실히 진짜 전에 내가 다뤘던 거하고 이번 거하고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 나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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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행 질감.
혹시 뭐 경고등 뭐 들어오는 거 있나요, 지금요? 저희 그런 거 없죠?
아, 이거는 좀 경고등, 경, 경고등 부분은 좀 아직 좀 이제 좀 제가 더, 예, 좀 이제 운행을 해봐야 그 부분은.
아, 그럼 며칠 좀 확인해봐야죠, 맞죠? 예, 예. 예, 어, 사장님, 그리고 있잖아요. 혹시 죄송한데, 연비 한번 리셋 한번 좀 해줄 수 있을까요?
네.
연비, 예, 한번 연비 리셋 해줄 수 있어요?
아, 연비?
예, 주, 학습을 시- 길들이 시켰기 때문에, 연비 한번 리셋 좀 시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
예.
잠시만요.
예.
네.
예. 연비, 평균 연비 리셋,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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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리셋.
그래서 이제 가, 한번 저, 그 차고지로 한번 가, 가시면 됩니다.
네, 예.
예, 그래서, 그런, 그, 그, 저번에 센서 경, 그 문제되는 부분은 한 이, 삼 일 이상 발생되다 했잖아요. 그죠?
어, 한, 그게 한 보름 됐어요.
아, 그러면 그건, 예, 그거는 한번 나중에 한번 그거 한번 체크해서 한번, 저, 저 피드백 해주십시오.
보름, 보름 정도 운행하다가 갑자기 들어온 거예요. 약간. 네, 나중에 한번 체크해서 한번 보고, 예.
예, 그리고 지금 우선 뭐 주행 질, 주행 질감에서는 지금 그 전에 장착했던 거랑 지금 확실히 차이 나신 거죠, 맞죠?
아, 예. 체감이 확 오네요. 바로 오네요, 바로.
특히 아까 전에 사장님이 말하는 언덕길 있잖아요.
예.
언덕길 올라갈 때 어떻게 됐어요?
발만, 발만 그냥 악셀에, 악셀에 그 전에는, 이거 장착하기 전에는 발을 악셀을 갖다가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빈통이지만서도 언덕길 만나고 올라갈 때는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이렇게 좀 한 밟아, 이렇게 꾹 눌러야 됐었거든요.
예. 예.
눌러야 됐는데, 예, 공차일 때도.
아, 그러니까 그 전에 공차할 때 맞죠, 그죠? 예, 예. 예.
근데 지금은 이제 공차일 때도 엄청 편안하게 그냥 발만 살짝 그냥 사르르 그냥 살포시 그냥 살짝 올리더도 그냥 차가 뒤에서 그냥 누가 이렇게 막 쭉쭉쭉쭉 밀어주는 그런 느낌이, 그런 느낌이 오듯이 그냥, 그냥 쭉쭉쭉쭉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냥.
예. 예. 예, 우선 사장님 뭐 이 차에 대해서 제일 잘하시니까 우선 지금 그 전보다 엑셀을 많이 밟지 않고도 지금 가볍게 어, 어, 언덕 올라간다는 거죠, 맞죠, 그죠?
그럼요. 예, 그냥 발만 얹어도 가볍게 그냥 아주, 예, 가볍게, 지금 쭉쭉 가볍게.
예.
어우, 그래서, 야,
지금도 이 길이 지금 언덕길 좀 미세하게 언덕길 맞죠?
예, 예.
그죠? 예.
예, 주행 질감이 확연히 확 달라졌네요.
예.
예.
아, 그래도 이렇게, 아, 예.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정말 주행 질감이 발만 그냥 스르르 얹어도 그냥 언덕길 같은 경우 그냥 빈통이지만 그전에는 그냥 한 그래도 어느 정도 한 악셀을 꾹 밟아야지 좀 치고 올라가야 됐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물론 단수는 떨어지지 않았지만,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도 물론 단수는 그대로 어?
예, 예.
떨어지지 않고 그냥 치고 올라가지만 너무 너무 그냥 가볍게 치고 올라가니까, 예, 이봐 악셀 지금 뭐 이렇게 뭐 지금은 살짝 그냥 이렇게 밟고 그냥.
예. 지금 사장님 지금 여기 언덕길이잖아요.
네.
지금 연비 한번 찍어주죠.
오, 연비가 지금 사 점, 예,
연비가 지금 사, 사 대 더 잡아주죠. 예, 사 점 구칠 그걸 사, 잡아주죠.
예, 사,
원래 그 전에 사장님이 얼마나 나왔어요? 예전에 연비 나왔죠?
그 전에 한, 한, 삼, 삼 점 초반대?
예, 지금,
예, 이 점, 이 점 구칠.
지금 삼 점 오, 지금 삼 점 오 이상 나오죠, 맞죠?
예, 예.
지금, 예.
지금 뭐, 아, 사 점대가 삼 점대 이상으로 뭐, 나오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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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선 이게 탄력주행이 늘어난 거에서 이게 좀 밀어주는 느낌이 나니까, 예.
예, 예. 아, 그, 연비 부분에서도, 연비 부분, 연비 부분에서도,
그러니까 연비 지금 공차할 때 삼 점 오 이상만 나와도 잘, 잘 나오는 거예요?
아, 잘 나온 편이죠.
사장님 차 기준에서 맞죠, 그죠?
예, 잘 나온 편이죠. 잘 나온 편이죠.
아.
이 정도 되면.
이제 다시, 어, 아까 언덕길에서 그러니까 지금 반대 내리막길이면 연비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지금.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좀 이제 아까 이제 좀 이제 더 이제 저 학습을 시키고 더 좀 운행을 해봐야 이제 좀 이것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학습을 시켜야지 더 좋아지고 더 이제 저기 하겠지만서도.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러면 오늘 지금 첫날이잖아요.
네,
첫날이고 이제 이게 또 그동안 이게 육십만 이상 단 차라서 주행 학습 길들이기를 좀 해야 되니까 길들이기도 하시고, 그에 따라서 또 짐도, 짐도 실어보고 또 짐 실은 상태에서 또 커버 오프 스탑이 달라지니까 그에 따라 또 학습을 한번 시키면 한 이, 삼 일 타면 좀 한 뭐, 한 짧게는 이, 삼 일, 뭐 길게는 한, 한 일주일 정도 타보시면 안정화 되니까, 예, 그 되실 겁니다.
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아, 네, 네네.
오늘 이렇게, 오늘 이렇게 또 먼 길 불러주셔서 고맙고, 어, 예, 지금 연비 지금 한 사 점 일 단 나오죠, 그죠?
아, 아유, 제가 감사하죠. 예, 사 점 십일.
예, 사 점 일일 나오네요, 그죠?
예, 사 점 십일.
예, 연비에도 도움이 되고 하여튼 뭐, 그 나, 나머지 이제 또 제가 주행하면서 제가 한, 한 며칠 있다 다시 한번 연락을 드리, 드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